많은 성도님들의 수고와 헌신 덕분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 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일 년 전 새해를 맞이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우리는 이십오 년 마지막 날을 맞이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인생이 빠르게 지나고 덧없이 끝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시편 삼십구 편의 시인은 주께서 생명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하셨다라고 말해요. 시편 구십 편을 보면 시인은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했고 날아가듯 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을 보면 우리의 생명은 마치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기자도 우리의 생명의 모든 날이 그림자와 같이 지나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빠른 시간들을 붙잡을 수가 없어요. 가는 세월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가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프랑스 철학자 시몬 베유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 중력과 은총이라는 책을 보면 아주 인상적인 한 글귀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영혼의 모든 자연적 움직임은 물질계의 중력 법칙과 유사한 법칙들에 의해 지배된다. 은총만이 예외이다. 초자연이 개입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모든 일은 중력에 따라 일어난다고 예상해야 한다. 여러분, 중력의 법칙이 무엇입니까? 모든 물체는 잡아당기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영국의 과학자인 아이작 뉴턴이 어느 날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왜 저 사과는 항상 바닥으로 떨어질까? 왜 위로는 올라가지 않을까? 연구 끝에 뉴턴은 지구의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는 중력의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시몬 베유는 눈에 보이는 물체만 중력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혼도 중력의, 중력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을 보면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편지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지 않으면 세상을 본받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 세상의 탐욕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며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지 못하면 여전히 자기의 뜻, 자기의 주장대로 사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을 보면 바울은 에베소의 교인들에게도 강조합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사는 옛날의 습관을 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창조된, 지음받은 새 사람의 옷을 입으십시오.
여러분, 에베소의 교인들은 이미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들었어요. 그 복음을 듣고 주님을 영접했고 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았어요. 예수님 따르는 성도가 되었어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아직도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옛날의 습관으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끌어당기는 강한 영혼의 중력이 작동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중력이 있는 것처럼 그들의 영혼도 허망한 것을 따르고 무지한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강한 유혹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여전히 허망한 것을 쫓고 더러운 욕심을 행하려고 하는 영적인 영혼의 중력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시몬 베유는 이것을 가리켜서 영혼의 중력의 법칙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영혼의 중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시몬 베유는 영혼이 중력의 지배를 받고 있지만 은총만은 예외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는 그것을 벗어나게 하는 힘이라는 거예요. 유혹의 욕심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영혼의 중력을 끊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 당시 교회가 참 문제가 많았어요. 교회는 분쟁에 휘말렸습니다. 서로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는지 따졌고 분파를 만들어서 다툽니다. 교회 안에 아버지의 아내까지 취하며 음행하는 자가 있었고 세상 법정에 가서 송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으라고 주장하고 어떤 사람은 먹으면 안 된다고 반대했습니다. 결혼이나 독신 생활에 대한 혼란이 있었고 예배가 무질서했습니다. 은사를 자랑하고 은사를 서열화하는 어리석은 사람, 어리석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심지어 부활에 대한 잘못된 신앙관도 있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믿었지만 자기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영지주의자들이 교회 안에서 버젓이 활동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들도 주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세상 유혹의 힘에 영향을 받았고 영혼의 중력에 지배를 받는 인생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신앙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야 했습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함께 읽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바울이 자신을 사도 중에서 가장 작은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표현에서는 죄인 중에 괴수라는 말도 썼죠. 왜 바울이 이렇게 자신 자신을 낮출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자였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때에 그 죽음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는 스데반이 죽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넣기 위하여 혈안이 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라고 그는 여겼어요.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죠. 사도행전 구 장을 보면 바울의 회심 사건이 있는데 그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결박하기 위하여 다메섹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부터 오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삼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라.
지금까지 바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그들을 박해했어요. 근데 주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그 성도를 박해하는 것은 누구를 박해하는 거라고요? 예수를 박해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서야 비로소 바울은 깨닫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내가 누구를 박해했다? 주님을 박해했다. 예수님 박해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사역한다고 생각했는데 무엇을 박해했다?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자가 되었다. 다메섹에서 바울이 주님을 만난 이 사건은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율법에 얽매여 있었고 죄의 종노릇 하면서 영혼의 중력에 지배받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자기의 영적 실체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이 자기 영혼에게 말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평생 율법에 사로잡혀서 영혼의 중력의 지배를 받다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바울이 고백합니다. 율법에 얽매여서 벗어날 수 없었던 사람, 죄와 사망의 종노릇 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말미암아 해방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자기 능력으로 자기 힘으로 스스로 해방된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값을 치르셨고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은혜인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이에요. 사도라고 부름받을 만한 자격조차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불러주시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보면 이 성경 구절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은혜로우시고 한없이 너그러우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가 있게 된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다른 어느 누구보다 더 많이 하려고 애쓰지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해도 내가 한 일은 그리 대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할 일을 주셨고 감당할 힘도 주셨기에 내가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여기서 강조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의 나를 있게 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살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할 일을 맡겨주셨고 감당할 힘도 하나님 주셨으니 하나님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바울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동력이 되었어요. 바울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 이전과 이후로 달라졌습니다. 은혜를 깨닫기 이전에 그의 영혼은 중력의 법칙에 지배를 받습니다. 중력이 그의 영혼을 이끄는 동력이었어요. 율법을 따졌고 누가 옳으냐 누가 그르냐 서로 다투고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판했습니다. 자기 열정, 자기 만족에 빠져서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는데 애를 썼어요. 그러나 그의 영혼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즐거움이 없었어요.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죄의 고통에 짓눌리는 비참하고 불쌍한 자였어요. 그는 영적인 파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다음에 그의 삶은 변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중력이 그의 영혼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영혼을 이끌기 시작했어요. 은혜가 바울의 삶을 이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자신을 자랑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지배받는 사람은 자기의 수고를 드러내지 않아요. 자기가 쌓은 업적이나 성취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니 하나님만 자랑하는 거예요. 바울이 자기 욕망, 자기 탐욕에 지배받는 영혼의 중력에서 벗어나서 은혜에 이끌리는 삶을 살게 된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 은혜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들이 서로 다투고 분쟁할까요? 음행의 문제, 송사의 문제, 우상 제물을 먹느냐 마느냐 가지고 싸우고 은사 우월주의, 영적인 교만에 빠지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이 어떤 존재였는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를 잊어버린 거죠. 자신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면 옛날의 그 사람으로 돌아가는 영혼의 중력을 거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이끌리는 인생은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습니다. 경쟁하지 않아요. 우월의식, 열등감에 빠지지 않습니다. 영적인 교만함에 빠지지 않아요. 자기 업적, 자기 성취를 자랑하지 않아요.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인생이 무엇에 지배를 받고 있는가? 나의 인생은 무엇에 이끌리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가 있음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은혜의 힘에 이끌리는 인생이 될 때 허망한 것, 무지한 것을 따르는 과거의 나로 돌아가려고 하는 영적인 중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그냥 가만히 두면 중력의 영향을, 중력의 지배를 받습니다. 위로부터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힘에 이끌려 살아가야만 살아있는 연어가 강물을 거슬러 헤엄치는 것처럼 물살에 떠내려가지 않고 강의 상류로, 우리의 본향으로, 주님께로 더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시작됩니다. 이제 새해는 우리 중앙성결교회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히고 그 은혜의 힘에 이끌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세상 풍조를 따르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던 우리를 구원하신 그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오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허망한 것, 무지한 것을 추구하는 옛사람의 습관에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히는 은혜의 힘에 이끌리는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충만하신 역사가 이천이십육 년 새해는 하나님의 은혜에 완전히 장악되어 하나님의 은혜의 힘에 이끌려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중앙성결교회 모든 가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